네, 죄송합니다. 인도로 좀 갈게요.
잠시만요.
어디요? 여기요? 괜찮죠? 예. 조심하세요. 기다리면 하루 종일 계시잖아요. 그래서 피곤하실 것 같아요. 저야 뭐.
자, 뒤로 조금만 가실게요. 뒤로 조금만 가실게요.
사투리로 찡긴다고 하죠. 보통 또 찡길 수가 있어서.
찡길 수 있어요.
찡긴다라는 말을 잘 모르시거든요, 보통.
끼인다. 낑긴다. 끼인다.
아니, 이제 그거 사투리라 잘 모르시는데 아까 서른도 쌤 금방 알아들으시네요. 제가 손가락 낑기시죠? 이러니까 낑기다라고 하죠. 금방 알아들으시죠. 사실 뭐 오랜만에 KBS에서 이렇게 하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저 피곤해도 안 피곤한 것 같지도 않고.
피곤해
보여요. 제가요? 네. 아니, 이게 피곤해 보이는 거 아니고 계속 집중해서 이제 보고 하고 하니까 사실 선생님들이 많으셔서 뭐 제가 크게 뭐 할 건 없지만 그래도 이제 정말 잘 준비해서 오시는 거잖아요. 저도 그 기분 너무 잘 알아서 잘 그 성의 있게 듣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모든 참가자들이 듣는 거 다 성의 있게 듣고 하다 보니까 눈이 좀 그런 거지 절대 피곤하지 않습니다. 피곤해 보죠?
편의점에 파는 거.
아, 요새 그 편의점에 팔아.
네.
안 팔던데? <laughs> 아, 그래서 아무튼 뭐 KBS 보니까 좋네요.
근데 얼굴이 점점 작아져요.
저요?
네.
아니요, 어깨 펴진 거죠. 근데 또 막 이렇게 홈트라고 하잖아요. 홈트도 또 집에 있다 보면 또 잘 안 하게 돼요. 또.